안녕하세요, 기찬이 데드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실버 2등급으로 다시 복귀시켜놨고요. 사하엘이 지금 27렙까지 찍어놔서 얘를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맵을 다 깨니까 로아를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걔 키우면은 이제 얘랑 얘랑 로아 이렇게 3명의 힐러 체제로 가볼까 합니다. 자, 가자. 사하엘 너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왜 피 많이, 왜 많이 딸냐? 왜 이 사람 보게? 사헬 보기 시게. 사헬 히야 제발. 오르도 뻗어버렸네. 뭐하냐 오르도? 야씨 너무하네. 시작하자마자 완전 난타당했네. 사헬 힘을 보여줘. 오르도가 먼저 죽는 바람에 아, 힘을 잃었네. 상대는 오필리아인가요? 마법형. 괜찮은 딜러도 있고. 쓸렸네, 쓸렸어. 자, 상대는 힐러가 한 명밖에 없습니다. 제발 오르도여, 제발 너의 힘을 보여다오. 오르도여, 오르도여, 오르도야, 제발 상대 힐러를 좀 박살을 내주시겠어요? 제발. 오르도 스킬 좀 써라. 자꾸 눕지마. 왜 누워 쟤? 오르도 그렇지, 그렇지. 일단 상대방 힐러 없앴고, 제발 이제 사엘의 힐량과, 자, 힐량으로 오케이. 자, 에이프릴 저 healer PVP에서 꽤 쓰네요. 에이프릴 키워야 되나? 지금 에이프릴도 있고 지금 맵을 클리어해서 로아인가요? 로아도 받았기 때문에 힐러는 많아요. 힐러 많기 때문에 이거 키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오호, 보자. 아니, 자, 오르도 그렇지. 오르도 에이프릴 없애라. 없앴냐? 뭐 없앴네. 오르도 뭐하냐? 오르도, 오르도 힘내. 자, 스킬. 오르도 스킬. 그렇지. 누가 뻗은 것 같은데? 일단 힐러는 다 없앴네. 좋았어. 사헬 상당히 만족합니다. 힐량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3healer 체제 과연 에이프릴을 넣을지 로아를 넣을지. 아무래도 부활 때문에 로아를 넣는 것도 나을 것 같은데. 자, 이번엔 만드릴이 있네요. 아, 제가 만드릴 씨 맵 깨는 거 짜증나 죽겠는데. 이야, 피 빠지는 거 보소. 야, 저렇게 빠져버리니까 오르도가 순삭당해버리네. 오르도 쓰는 이유가 없네 이거. 이러면 큰일이네.
근접형 얘네들의 거의 폭딜도 상당히 짜증이 나네요. 아이고 뻔다 뻗어. 다다다다다다다. 저때 자, 이번에도 만드릴이 있고 상대방은 투힐 로아와 에이프릴이 있네요. 자, 가자 가자, 이겨라 좀. 그렇지. 뭐하냐 디모네스. 스킬 쓴가 봐라 저놈 새끼 지가. 어? 자, 오르도 살아있다. 오르도 살아. 오르도 희야. 한번 쓰고 죽어라. 오르도 쓰고 죽어. 그렇지. 누가 죽나? 상대방 힐러가 살았나? 복잡해서 안 보이네. 자, 상대방 로아를 잡아야 되는데 그래야 부활이 좀 덜 될 건데. 자, 가자 가자. 상대방의 힐러가 살아남았나? 왜 이렇게 복잡해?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죽이자 죽이자. 끝났다 이제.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오케이. 힐러 없으면 끝나죠. 좋았어. 자, 일단 5판 했는데 3승 2패를 기록했고요. 뭐 승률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4L이 뽑히고 나서 조금 더 안정적이지 않나. 방어 전적도 뭐 하루 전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뭐 너무 한쪽으로 진다거나 많이 이긴다거나 이러지도 않아요. 거의 한 50% 혹은 조금 더 높은 정도 수준. 그러니까 점수 유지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4L은 진짜 만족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레나 4L 후기 영상 마치고요. 다음에는 제가 그 애쉬인가요? 애쉬도 지금 키우고 있는데 걔도 키우게 되면은 걔도 한번 써보고, 그리고 로아 또 성장하면은 또 힐러 3명의 힐러 체제 그것도 한번 써볼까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